네, 안녕하세요. 실전투자 전문가 김재성입니다. 영상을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요, 에디슨EV 계속해서 주가가 하락을 하고 있는데 제가 이 자리에서 대응하실 수 있는 대응 전략에 대해서 오늘 말씀드릴 겁니다. 아직까지 에디슨EV 들고 계신 분들 제가 탈출 시나리오 이제 보내드릴 건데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분석을 시작하기 전에 잠시 이벤트 설명드릴게요. 제가 새해 맞이해서 일월과 이월에 급등 나올 시장 주도 종목 총 세 종목을 준비했는데요. 작년 한 해와 올해도 제 방송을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한 마음을 담아서 준비했습니다. 여러분들 많이 참여하셔서 좋은 기회 얻어가셨으면 좋겠고요. 이벤트는 이제 무료로 진행하는데 저희 채널 구독만 해주시고 아래에 있는 번호로 숫자 칠이라고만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일월과 이월에 백 퍼센트 급등할 시장 주도 종목 총 세 종목을 무료로 보내드릴 겁니다. 자, 여러분들 무료라고 해서 제가 아무렇게나 추천해드리는 종목들 절대 아니고요. 제가 이제 최근에 며칠 밤 세워가면서 분석했고 여러분들에게 정말 감사한 마음 담아서 성공적인 투자하실 수 있도록 제대로 준비했습니다. 이 세 종목들 최근에 세력의 매집이 좀 시작된 종목들인데요. 세력의 매집이 완료되는 시점에는 강한 상승 랠리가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제가 매수 타점과 목표가까지 같이 보내드릴 겁니다. 그러면 이 종목들 제가 어떤 기준으로 종목을 선정했는지 말씀을 드리면, 자, 이 기업은 네 글자의 기업명을 가지고 있는 종목인데요. 자, 우리가 알 법한 한국패키지, 세아, 국일제지, 한국제지, 계양전기, 해성디에스 같이 코스닥에 상장한 기업들도 지분을 굉장히 많이 가지고 있는 기업입니다. 어떻게 보면 지주사격에 위치해 있는 기업인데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 기업이 시장에서는 굉장히 저평가를 받고 있다. 그래서 주가도 아무래도 이제 좀 바닥을 기고 있는데 최근에 세력의 매집이 들어오면서 주가가 바닥에서 상승이 나오고 시작한 종목입니다. 그리고 지금 지주사 체제로의 어느 정도 가치를 재평가 받아야 된다, 이런 이야기들이 증권사에서도 이야기가 나오고 있기 때문에 세력과 기관에서 모두 관심을 가지고 있는 종목이고요. 일월과 이월에 백 퍼센트 이상 상승 가능성이 높은 종목입니다. 제가 이 종목은 영상에서 공개 못해드리는 점은 양해 부탁드리고요. 아래에 있는 번호 공일공 오칠삼팔 팔육팔이로 숫자 칠이라고만 문자 보내주시면 문자 보내주신 모든 분들에게 자, 이 총 세 종목을 무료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제가 좋은 종목들로 준비를 했으니까요. 여러분들 많이 참여하셔서 우리가 일월과 이월에는 함께 웃을 수 있는 시간 보냈으면 좋겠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에디슨EV 종목 분석 해볼 건데요. 자, 주가가 이 거래일 연속 하락을 하면서 거의 이 거래일 동안 마이너스 이십육 퍼센트가 지금 하락을 하고 있습니다. 자, 제가 계속해서 말씀드렸던 내용들이 자, 일월 십일 기점으로 해서 쌍용차 인수가 되게 되면 주가가 단기적으로 상승이 나올 수 있으나 우리가 탈출 관점으로 꼭 접근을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왜냐면 이 주가가 다시 한번 오르더라도 자, 이 연상 갈 때까지만 해도 육만 원, 팔만 원을 얘기하던 사람들이 있었어요. 이거는 절대 말도 안 되는 얘기고요. 이 가짜 전문가들, 유튜브에 요새 가짜 전문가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주식도 제대로 알지도 못하면서 주주들 현혹만 시키면서 말도 안 되는 얘기를 하는 가짜 전문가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이 가짜 전문가들이 육만 원, 팔만 원 얘기를 했는데 이거는 다 주주들 현혹을 시키는 거고요. 자, 현실적으로 봤을 때는 이 자리에서 들어온 세력들이 이 주가를 육만 원이랑 팔만 원까지 끌어올릴 수가 있을까요? 그만큼의 모멘텀도 남아있지 않고 이미 쌍용차 인수에 대한 모멘텀은 여기서 다 녹아졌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 이유가 여러분들 이 자리에 들어온 이제 주주들이랑 이 자리에 들어온 주주들, 어떻게 보면 세력이죠. 이 세력들이랑 이 둘 간의 세력이 다릅니다, 여러분들. 그게 무슨 말이냐면, 자, 이 자리에 들어온 세력들은 단기성 자금을 가지고 들어온 단기성 세력이에요. 이 단기성 세력은 단기적인 어떤 이슈로 주가를 상승을 이끌었다가 여기서 팔고 나오고자 단기적인 어떤 수익을 거두고자 들어온 세력들이라는 거죠. 그래서 이런 자리에서 단기적인 고점에서 세력들이 다 물량을 청산하고 나갔다. 왜냐면 단기성 자금으로 들어왔기 때문에 이 세력들은 이런 자리에서 한 이 연상 정도 먹고 딱 털고 나가야겠다, 이런 생각을 하고 들어온 겁니다, 여러분들. 자, 차트 보시면, 자, 주가가 한번 크게 상승하고 나서 크게 다시 하락을 하고 나서 한 두 달 정도 이렇게 박스권에 갇혀 있었습니다. 자, 박스권에 갇혀 있었던 이후에 이제 이 현상을 가면서 이제 박스권을 돌파를 했죠. 돌파가 나온 이후에, 자, 이 거래일 연속 하락을 하면서 오늘까지 이 박스권을 다시 지지받는 라인을 깨고, 자, 박스권 저항선을 돌파하게 되면 이 자리 돌파했죠. 갭으로 돌파하고 나서 이 자리를 다시 깨고 내려간다면 사실상 이 주식은 죽으러 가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 자리까지는 충분히 빠질 수 있는 겁니다. 그리고 단기적으로는 또 이 자리까지 빠지고 이 자리에서 또 이제 뭐 반등하려는 모습들이 보일 수 있겠지만 결국에는 주가가 죽으러 간다는 거죠. 그 이유가 제가 계속해서 말씀드렸던 게 이 자리에서 이미 쌍용차 인수에 대해서는 모멘텀이 여기서 다 소화가 됐습니다. 그 이유가 여러분들 기사 보셨을 거예요. 뭐 먹튀 논란 뭐 이런 게 있었는데, 자, 대주주들이 여기서 다섯 개의 그룹의 대주주들이 이 자리에서 다 매도를 했습니다. 자신들이 가지고 있던 물량을 다 청산을 했어요. 자, 대주주 세력들이 나갔으면은 이 주식은 이렇게 하락을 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대주주 주식들이 굉장히 많이 풀렸는데 이미 대주주들이 이 상승을 이끌고 나서 여기서 이제 청산하고 나갔는데 그 상황에서 다시 매수를 해서 이렇게 상승을 이끌까요? 절대 아니고요. 이 상승을 이끈 세력들은 일월 십일 날 쌍용차 인수 계약이 발표될 거를 이제 기다리면서 단기적으로 상승이 나올 거기 때문에 이 단기성으로 들어온 세력들이다. 그렇기 때문에 세력들이 이미 나갔고 지금부터는 주가가 하락할 수밖에 없고 이 주가를 다시 끌고 가기 위해서는 어떤 모멘텀이 있어야 되고 새로운 세력들이 매집을 해줘야 되는데 더 이상 세력들이 매집하기에는 메리트가 없다라는 거죠. 왜냐면 이 쌍용차 인수 계약이라는 것이 재료가 이미 공개됐기 때문에 재료가 소멸이 됐고, 자, 이제 남은 건 뭐가 있죠? 바로 이 쌍용차 인수가 아직 백 퍼센트 끝난 게 아닙니다. 이 쌍용차와의 얘기가 다 끝난 거고 다음은 이제 회생, 회생 계획안 법안이 승인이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야지만 이제 쌍용차를 인수하는 것이 이제 확정이 되게 되는데 아직까지는 이 회생계획안이 승인되지 않았다. 회생계획안 승인은 언제다? 삼월쯤으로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자, 기사를 하나 보시면 쌍용차 인수전 이 라운드라는 내용이 있어요. 자, 쌍용차 인수가 아직 끝나지 않았다라고 말씀드렸죠. 이 회생계획안이 통과가 되지 않게 되면 쌍용차 인수는 물거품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라운드를 할 건데 상거래 채권단 설득이 관건이다, 이런 내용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 회생계획안의 제출 마감 기한이 오는 삼월 일일입니다. 삼월 일일인데 이 회생계획안이 법원 인가를 위해서 담보권자의 사분의 삼, 회생채권자의 삼분의 이, 주주의 이분의 일 이상이 동의를 해야 된다는 거 굉장히 어려운 길이죠. 그래서 이 부분이 굉장히 큰 과제로 남아있어요. 에디슨 이브이한테. 이 회생계획안이 어려운 이유가 이 쌍용차가 부채가 또 있고 이 부채를 또 해결을 하고 회생을 어떻게 시킬 건지, 그리고 이 쌍용차의 직원들은 어떻게 할 건지, 뭐 주주들은 어떻게 할 건지, 뭐 이런 것들이 다 있어야 되고, 그래야지만 설득력 있는 회생계획안이 나오게 되고 승인을 받을 수 있다라는 거죠. 근데 에디슨 이브이가 이거를 우리는 그냥 할 수 있다, 막연하게 이렇게 할 수는 없고요. 사실에 근거한 우리가 어떻게 어떻게 해서 돈을 확보해서 자금을 확보할 수 있고 이 팩트만 가지고 얘기를 해야 되기 때문에 굉장히 어렵다라는 거죠. 단순히 계획은 누구나 할 수 있지만 팩트 안에 있는 계획을 해야 되기 때문에 굉장히 어렵다. 그래서 설득력 있는 내용들이 담겨 있어야 된다. 이미 이제 에디슨 이브이의 회생 계획안이 한번 산업은행에서 검토된 적이 있었는데 이 산은 측에서는 회생 계획안이 불투명하다, 좀 설득력이 없다, 이런 얘기를 해줬습니다. 그래서 이제 에디슨모터스 측에서 회생 계획안을 이제 마련을 준비 중인데 뭐 여기까지 지금 진행이 됐기 때문에 사실상 삼월 일일 날 저는 인수가 될 거라고 보고 있어요. 인수가 될 거라고 보고 있지만 주가의 큰 변동성은 없을 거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이미 재료 소멸이 됐고 시장에서 인수에 대한 이제 회생 계획안이 이제 통과가 되면서 인수가 확정이 되게 되면 결국엔 주가가 단기적으로 또 반등이 나올 수 있습니다. 단기적으로 나올 수 있지만 정말 단기성으로 끝날 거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에디슨모터스가 굉장히 좀 리스크가 있어요. 에디슨 이브이가 지금 실적이 이제 작년까지 해가지고 계속 적자였어요. 이제 삼 년 연속 영업 적자를 냈는데 이제 사 분기 실적이 올해 나오지 않았지만 삼 분기까지는 이제 영업 손실을 기록하고 있었죠. 그래서 이제 작년 실적까지 적자가 나게 되면 상장 폐지 후보인 관리 종목으로 지정될 수 있다. 그러면서 상장 폐지의 위험성이 있는 종목이다. 이런 부분들도 우리가 염두에 두시면서 투자를 해야 됩니다. 자, 그래서 에디슨이브이가 굉장히 리스크가 많다. 우리가 리스크 많은 종목들을 투자할 때는 유의해서 정말 조심해서 투자를 해야 되고, 항상 주식 시장에서는 이 재료가 공개됐을 때는 재료 소멸 단계로 넘어갈 수 있으니 이 재료가 아무리 좋더라도 이미 주가가 한번 선반영이 됐다라고 한다면 항상 우리가 보수적인 관점에서 접근을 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죠. 자, 아직 에디슨EV 주식을 들고 계신 분들도 계실 것 같고, 이 자리에서 들고 계신 분들도 계실 것 같고, 신규로 이렇게 상한가를 이제 추격 매수해서 들고 계신 분들도 계실 것 같아요. 자, 에디슨EV 지금부터라도 우리가 탈출하는 관점에서 우리가 접근을 해서 대응을 해야 되는데요. 제가 여러분들 안전하게 탈출하시고 최대한 손실을 좀 적게, 손실은 적게, 만약 수익 중이신 분들은 수익권에서 이제 나오실 수 있도록 제가 대응 시나리오를 준비했습니다. 아래 번호 공일공 오칠삼팔 팔육팔이로 숫자 칠 번만 문자로 보내주시면 제가 에디슨EV 여러분들 안전하게 탈출하실 수 있도록 대응 시나리오와 또 무료로, 무료로 실시간 종목 상담까지 진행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무료로 진행해드리고 있고요. 아래 번호로 숫자 칠 번만 문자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도 성공 투자하시길 바라겠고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들 이천이십이 년 임인년 새해 맞이 깜짝 퀴즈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 여러분들 퀴즈 정답을 맞추신 분들께 다음 주에 십오 퍼센트 이상 상승이 나올 단기 수익 종목을 무료로 보내드릴 거고요. 자, 그럼 문제입니다. 이엠에이 유럽의약품청에서 최근 승인한 다섯 번째 백신이자 단백질 재조합 합성항원 방식으로 만든 백신의 이름은 무엇일까요? 자, 일 번 노바백스, 이 번 화이자, 삼 번 모더나. 퀴즈의 정답을 알고 계신 분들은 아래의 번호로 정답 숫자만 보내주시면 정답을 맞추신 분들 중 추첨해서 제가 다음 주에 십오 퍼센트 이상 상승이 나올 단기 수익 종목을 무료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아래 번호 공일공 오칠삼팔 팔육팔이로 정답 번호만 숫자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